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국인의 입맛에 딱 맞는 여름철 밑반찬으로 콜리플라워 장아찌를 만들어 보았답니다. 하얀 게 매력적인 콜리플라워를 씻어 볼게요. 콜리플라워는 흐르는 물에 여러 번 헹궈주고 어, 물에 담궈 두었다가 다시 헹구어주고 식초물에 담가둡니다. 다시 십 분쯤 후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줍니다. 콜리플라워는 칼로 자르면 부서지기 때문에 손으로 가지를 떼어서 다시 한번 물에 헹구어 채반에 건져 물기를 빼어 놓습니다. 콜리플라워 백 그램에는 하루 필요한 비타민씨 섭취가 가능하다고 해요. 식이섬유도 배추나 양배추보다 많이 함유되어 있고요. 칼로리도 낮은 편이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춰주고 뇌 건강에도 아주 좋다고 하네요. 콜리플라워를 먹기 좋은 크기로 떼어내줍니다. 콜리플라워를 보통은 샐러드로 많이 사용하지요. 콜리플라워는 삶으면 비타민이 손실되기 때문에 김 오르는 찜통에 살짝 쪄서 식초 간장 만들어 찍어 먹어도 좋고 소금과 참기름에 찍어 먹어도 맛이 좋답니다. 콜리플라워를 씻어 건져 물기를 빼어 놓고 장아찌 소스를 만들어 줍니다. 간장 세 컵, 설탕 일과 삼분의 이 컵, 식초 일과 삼분의 이 컵, 물 한 컵을 넣고 끓여줍니다. 양념장이 끓는 동안 베란다에 베트남 고추 따로 나왔답니다. 마른 고추를 넣어주어도 되지만 베란다에서 잘 자라준 고추 다섯 개를 땄고요. 물기 빠진 콜리플라워를 열탕에 놓은 병에 담아줍니다. 콜리플라워에 뜨거운 간장 소스를 부어줍니다.
간장 소스가 들어가면 컬리플라워도 숨이 죽게 되니 나머지도 넣어줍니다. 다 넣은 후에 고추를 위에 얹어주기만 하면 장아찌는 완성이 된답니다. 컬리플라워는 숨이 많이 죽지는 않아요. 하루 지난 후 한 번 더 끓여 부어주기만 하면 여름 내 오독한 식감 그대로 느껴져서 자꾸만 집어먹게 되는 장아찌가 된답니다. 십 일 정도 지난 컬리플라워 장아찌랍니다. 맛있겠죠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장아찌이지만 오랫동안 간장에 담가 놓으면 짜질 것 같아 반찬통으로 옮겨두었답니다.